그래서 이 무위복승분이라는 것은 이제 글자 그대로 무위의 법에, 무위의 법을 따름이 복이 가장 소중하다, 이런 얘기죠. 그래서 이 부분을 이 무착보살은 여기를 따로 단독된 하나의 주장으로 봤습니다. 그래서 이 말세에 태어난 중생들이 금강경을 좋아함으로써 외도의 산란된 말에 따르지 않는 공덕이 생긴다 그랬습니다. 금강경의 공덕이 이렇게 좋단 말을 듣고 어떤 중생이 외도의 헛된 소리를 듣고 말 한마디에 다른 교로 종교를 바꾸고 그런 일이 있겠느냐. 금강경만 제대로, 금강경만 좋아하는 그런 성향이 있었더라면은 외도의 헛된 말에 홀리지 않고, 그리고 중생을 좋아 교화하고 할 때에도 외도들의 말하고 불교 말이 비슷하다는 얘기를 어, 헷갈리지 않을 그런 그 공덕이 생긴다 그렇게 봤고, 또 세친보살은 우의 말씀, 여지금 보살이 불국토를 장엄 바가 없다 하는 얘기를 역시 보충하는 교량공덕으로 봤습니다. 그러면 이 금강경이 어떠한 공덕이 있느냐, 왜 이렇게 공덕이 있느냐 하는 것은 삼신, 법보와 삼신이 실로 얻은 바가 없다는 얘기, 참으로 다른 데서 못하는 위대한 얘기가 있기 때문에 이 경을 읽으면 공덕이 된다. 얼마만한 공덕이 있느냐, 이렇게 해서 교량공덕이 또 한 번 나오는 것입니다. 에, 그래서 이 부분이 무위 복승분이죠. 수보리야, 항아에 있는 모래처럼 많은 항아가 있다면 그랬습니다. 항아에 있는 모래가 가령 만 개라면 만 개가 되는 항아가 또 있다고 하자. 어떻게 생각하느냐 그랬습니다. 이렇게 많은 항아의 모래 수요가 많지 않겠느냐. 이렇게 많은 항아, 항아의 모래 마치 많은 항아 안에 있는 모래, 그 모래가 많지 않겠느냐. 많죠. 물론 많죠. 그래서 어, 이것을 어, 이렇게 예를 들어서 그 항아 안의 모래, 항아 모래, 항아의 모래 많지만은 항아의 모래. 수보리가 대답하였다. 대단히 많겠나이다 세존이시여. 그 항아들만 하여도 엄청나게 많겠거든 하물며 여러 항아의 모래이겠습니까? 이렇게 지금 어, 답을 했습니다.
결국은 뭐야? 수보리가 엄청나게 많다고 하는 것은 역시 비교급들이 잘 처리가 되었습니다. 항아 안에 모래같이 많은 항아, 이 항아마 수많은 많은데 그 많은 항아 속에 있는 모래를 얘기하라니 더 말할 나위가 있겠습니까? 다시 말하면 항하의 모래수 제곱 항하 모래, 뭐 이런 논리가 나오죠. 그러니까 이것은 이 비유가 점점 점점 이제 이 늘어나고 있죠. 사실은 저후에 이제 이 의법 출생분에서도 뭐 이런 얘기를 한번 했습니다. 항하 모래 얘기를 했는데 그때는 일항아야. 그런데 여기는 항하의 모래 많지 많은 항하의 모래. 이렇게 비교가 점점 올라가면서 어, 경이르는 공덕은 어, 똑같아지죠. 똑같죠. 그래서 이렇게 점점 이 이해하기 어렵고 공덕이 큰 말씀이라는 얘기가 되겠죠. 그 다음 백육십 페이지에 이런 말을 합니다. 수보리야, 내가 지금 참말로서 말하노니 어떤 선남자 선여인이 그렇게 많은 항하의 모래같이 많은 삼천대천 세계에 칠보를 가득히 채워서 보시에 쓴다면 그 복덕이 많지 않겠느냐. 수보리가 대답하였다. 매우 많겠나이다. 그랬습니다. 이건 문답이 간단하네요. 그러니까 이 항하에 있는 모래 많지 많은 항하, 그리고 그렇게 많은 항하 안에 있는 모래 수요의 세계 엄청나게 많죠. 그렇게 넓은 삼천대천세계, 일 삼천대천세계는 요 앞 시간에 일 삼천대천세계는 일월이 백억 개가 뜨는 그런 공간이라고 했습니다. 현대과학으로 어디까지가 되는지는 잘 모르겠지만은 요즘 우리가 생각하는 걸 본다면 일, 일월이 왔다 갔다 하는 걸 일태양계라 그런다는데, 태양계가 에, 옛날 수로는 백억, 지금 수로는 십억이 됩니다. 지금 수의 개력은 십억이 되는데 한 태양계만 하더라도 많겠는데 그 많은 그 이 모래수 많지만은 예, 세계에다가 칠보를 가득히 쌓아놓고 그걸 모두 보시에 쓴다고 했어요. 그래서 복 가운데는 가장 많을 수 있을도록 찢어 발려 놨습니다. 그러니까 수보리가 많겠습니다. 뭐 이렇게 이제 대답하겠죠. 에, 그 다음 페이지 백육십일 페이지로 넘어가서 많은 복이 에, 이경 사구게만은 못하다 해서 많은 복과 이경을 지성은 조그만 노력, 이걸 비교하는 겁니다.
부처님께서 수보리에게 말씀하셨다. 만일 어떤 선남자 선여인이 이 경에서 사구게만 해서 받아 지니고 다른 사람에게 설명해 주면 그 복덕은 앞에서 칠보로 보시한 복덕보다 더 수승하니라. 그래서 요 앞에서란 말은 다름이 아니라 이 여기서 말하는 산, 항하사 안에 있는 모래 수요 많지 많은 그러한 항하사와 같은 세계에 칠보를 가득히 쌓은 뭐 그런 얘기입니다. 그 앞으로 칠보로 보시한 그런 공덕보다 수승하다. 그러니까 결국은 공덕은, 유의적인 공덕은 더 많이 더 많이 올라가고 경을 이루는 사구게는 그만치만 해도 되는데 왜 그렇게 지금 많은 공덕을 사구게 하나로 감당할 수 있을까? 이경 사구게를 읽을 때에 법보와 삼신이 실로 얻는 바 없이 얻었다 하는 그 하나의 사실을 깨달을 때에 일체제불의 공덕이, 일체제불의 법신이 여기에서 나오는 것입니다. 그러면 왜 그러냐? 에, 이 경을 지성할 때에 에, 지혜의 눈이 열려서 성불을 하고, 성불하는 복은 그 모든 것을 초월할 수 있으나 이 물건으로 보시온 유루의 복은 언젠가 유루의 복덕을 누리기 위해서 끄달려 다녀야 되기 때문에 그런 복덕은 진정한 복덕이 될 수 없다. 이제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. 이렇게 해서 어, 삼신, 법보와 삼신 모두가 다 얻을 수 없다는 설명을 함으로써 무등부설분에서 얻은 바도 없고 설한 바도 없는 것이 그냥 부처님이다. 한데 그 부처님이라는 개념이 법보와 삼신이라는 말씀으로 이렇게 연결된 겁니다. 그렇게 말씀해 놓고는 이어서 존중정교분 계속 교량공덕 말씀을 하는데 말씀이 이어져 나가고 있습니다.